Feel like sun on my skin. So this is love. I know it is. I know it sounds super cliche, but you make me feel some type of way. This is falling, falling in love.
한 5년 전에, 벌써 5년이 됐어. 인중축소가 엄청 유행하기 전에 되게 생소한 수술일 때 인중축소를 했거든요. 5년 동안 왜 흉터 재건을 못했냐면은 너무 예뻐. 거울이 되게 더럽네. 태어나서 처음 가는 도쿄인데 촬영차 방문을 하는데 짐을 아직도 안 싼 거죠. 제가 여태까지 일을 하다 들어와가지고 일단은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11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 새벽 3시 반쯤 집에서 나가야 돼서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지금 짐을 아직도 안 쌌습니다. 짠! 결국 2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여러분. 2시간 정도 자고 거울이 여기도 더럽네. 이제 출발을 합니다. 지금 새벽 3시 반이에요. 졸려가지고 차에서 엄청 잘 잘 것 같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에서 샀는데 진짜 존맛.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에요. 아니, 실물이 훨씬 예쁜데요?
비 오니까 오늘 좀 야무지게 찍겠습니다, 지우씨.
우와.
에센스 이런 거.
足一年的用量。还另外一栋等值5500日元的美宝4店。活动时间从。
원래 혈당이 천천히 오르거든요.
네.
근데 이제 밥이랑 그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은 갑자기 팍 올라요. 그러면서 사람이 확, 네.
그런 거예요?
이렇게 서서 밥을 드시는 거. 아, 왜 배부른 것일까? 배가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 와, 진짜 귀엽다.
우와.
근데 누구 코에 붙여요? 가격도 괜찮은데요?
음.
1930만 원 나왔어요?
보자, 잠시만요.
가격 괜찮단 말 취소. 뭐 고양이 있어요. 쌤. 이게 다 뭐지? 귀여워. 에? 아, 먹어보고 싶긴 한데. 여러분, 저 한국에 왔습니다. 진짜 오자마자 뻗어서 잠을 자고 다음날 지금 이제 또 다음 일정이 있어서 외출 준비를 하는데 오늘 일본에서 도쿄에서 사온 메이크업으로 화장을 하려고 제가 딱 카메라를 켰습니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별로 많이 사오진 않았거든요. 돈키호테 갔을 때 복숭아 립밤이 있더라고요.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사왔는데 상큼한 복숭아향을 기대했지만 상큼하진 않았고 되게 묵직한 복숭아향? 이게 되게 맛있는 향이 나서 제가 먹어봤는데 맛이 있진 않았어요. 이것도 샀어요. 이거 가글? 가글인데 입속에 있는 찌꺼기를 다 나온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순 없으니까 베이스는 한 상태예요. 기존에 원래 쓰던 걸로 대충 그려줍니다. 캔메이크의 3번 이게 유명하다 그래서 샀거든요. 제가 어떻게 일본 가는 걸 알았는지 릴스에 일본에서 꼭 사야 될 화장품 이런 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봤는데 이거 진짜 조그맣거든요, 여러분. 진짜 조그매요. 이게 진짜 제 손이 진짜 작은 편이거든요. 근데도 제 손바닥에 네, 요만큼 정도. 이게 지금 화면상에서는 그냥 일반 팔레트 같지만 제가 그냥 일반적인 팔레트랑 크기를 비교를 해드리면은 이 정도 차이. 완전 크죠? 아, 완전 작죠? 이게 원래 일반적인 팔레트고 이게 진짜 그 초미니. 너무 조그매가지고 들고 다니기 너무 좋고 이게 되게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제가 집에 조명이 없어가지고 유튜버 집에 조명이 없는 게 말이 되나요, 여러분? 저는 근데 유튜브를 조명 없이 항상 찍거든요. 근데 그래서 약간 그지같이 나오나? 세팅하는 방법을 모르겠고 조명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예쁜데? 이것도 지금 약간 붉은빛처럼 보이는데 나름 브라운한? 와우. 이런 느낌? 자연스러운 느낌? 애교살까지. 이게 처음 발라보거든요? 근데 약간 쉬머 펄이라서 이거는 브러쉬보다는 손으로 발라야지 진가가 드러나는 거 아시죠? 망하는 거 아니야? 오, 오, 괜찮은데? Good. 이게 또 캔메이크 라이너인데 저는 항상 블랙 라이너를 쓰거든요. 근데 제가 테스터를 했는데 테스터가 집에 와서, 그러니까 숙소에 와서 지워보니까 안 지워지는 거예요. 안 지워지면 이거 어떡하나 지금 조금 걱정이 되지만 그만큼 강력하다는 거니까 크리미 터치 라이너 너무 잘 그려져서 샀거든요. 이거 빠꾸 안 되는, 이거 후진이 안 되는 거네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엄청 슥. 이거 지금 힘 하나도 안 줬는데 이렇게. 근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안 지워지는데. 바로 문지르니까 지워지네요. 헉, 너무 편하다. 진짜 편하게 샥 잘 그려지는데? 되게 얇고 너무 좋은데? 제가 이 티셔츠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티셔츠 되게 쫀쫀해가지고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짜잔. 머리를 이렇게 말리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 뭔가 뭐 묻었나? 이거 딱 보니까 이렇게 빵꾸 뚫린 거예요. 너무 제가 자주 입어서 그런지. 맞아, 여러분 또 보여드릴 게 있어요. 짠! 이거 도쿄에서 백화점에서 쇼핑하다가 신상이 나왔다길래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 봐요. 너무 귀엽죠? 한국 돈으로 한 38,000원 정도? 백화점이 되게 비싸고 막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구경하다가 어떤 한국 스타일의 의류 매장에 제 사진도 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어요. 이거는 오베이비라고 하는 스크럽, 바디 스크럽. 제가 바디 스크럽 진짜 많이 쓰거든요. 제가 이 피부 결 이런 걸 되게 중요시 생각해가지고 용량상 하나밖에 못 샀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제가 좀 이따가 엄청 예쁜 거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더 사온 거 캔메이크의 하이라이터 사왔는데 이게 그렇게 미쳤다고 해가지고 2호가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데 2호가 없어가지고 1호 샀거든요. 폭신폭신하고 약간 젤리 같은 제형의 하이라이터인데 이게 이래요. 펄이. 약간 코끝이나 이런데 살짝 이렇게 하이라이팅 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아, 이게 조명이 없으니까 이게 광대선에 하이라이팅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펄이 되게 차르르한 느낌이에요. 엄청 좋네. 아, 맞다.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요. 제가 지금 어떤 수술을 하나 계획하고 있는데 할 때 돼서 또 한 번 제가 영상을 찍겠지만 제가 한 5년 전에, 벌써 5년이 됐어. 인중축소가 엄청 유행하기 전에 되게 생소한 수술일 때 인중축소를 했거든요. 근데 그 인중축소가 저는 솔직히 인중이 긴 것보다 이 윗입술이 얇은 게 너무 스트레스여서 여기를 이렇게 줄이면 입술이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그 효과를 보고 한 게 좀 더 크거든요. 그 목적으로. 왜냐면은 입술 자체를 절개해서 이렇게 축소하면은 여기 흉터가 되게 심하게 남는다고 들어서 되게 부자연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이쪽을 이렇게 올리면 그래도 흉터가 좀 가려지면서 하지 않을까 해서 했는데 제가 지금 보면 되게 흉터가 엄청 심하게 남아있어요. 지금 컨실러로 살짝 가리긴 했는데 5년 동안 왜 흉터 재건을 못했냐면은 보세요 여러분. 여기 살짝 음영 라이너거든요. 얘로 그냥 살짝 이렇게 하면은 티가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흉터가 지금 되게 하얗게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컨실러 바르고 이 음영 라이너 한번 쓱 그으면은 티가 아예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니까 제가 4년, 5년 동안 이거를 흉터 수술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계속 생각을 하면서 자꾸 미루게 된 거죠. 왜냐? 사는데 지장이 없었으니까. 근데 이제 쌩얼일 때는 그래도 흉터가 하얗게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없애려고 수술을 계획하고 있는데 회복 기간이 아무래도 2개월, 3개월 정도는 자연스러워지는 시기가 필요하니까 제가 자꾸 일을 해야 되잖아요. 유튜브도 찍고 촬영도 다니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러고 다니면은 조금 그래가지고 제가 시기를 아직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중 축소하실 분들은 저의 후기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아요. 근데 제가 진짜 특이 케이스예요. 거의 진짜 10,000명 중에 한 명 이럴까 말까요. 진짜로. 그러니까 인중 축소하면 흉터는 다 남긴 남아요. 근데 저처럼 심하게 남진 않으니까 여러분 너무 막 헉, 인중 축소하면은 막 큰일 나고 이렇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다시 돌아간다 해도 할 것 같거든요. 제가 이제 흉터 케어를 좀 더 잘 하겠지만, 왜냐면 저는 진짜 몰랐기 때문에 제가 했을 때 그 당시에 제가 방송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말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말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병원에서 하지 말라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그 빨대 쓰지 말라는데 빨대 쓰고, 크게 웃지 말라는데 웃고, 하루 종일 얘기하고, 그래서 지금 이게 늘어진 거지 병원만의 잘못 아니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물론 원장님들의 봉합 실력도 중요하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건 여러분 내가 어떻게 관리하느냐 거든요. 근데 저는 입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제가 지금 말할 때도 그렇고 저는 윗입술도 많이 움직이는 편이고 여기 힘도 이 코 밑에 사이 이렇게 당기는 힘도 되게 강한 편이라서 저 코 수술할 때 원장님도 되게 여기 인중에서 당기는 힘이 강한 사람이라고 했거든요. 옛날에는 생얼로 나갈 일이 별로 없어서 큰 불편함을 못 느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일을 안 할 때는 그냥 생얼로 입고 싶은 거예요. 여기 흉터로 인해서 계속 제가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윗입술이 커지고 싶어서 여기를 줄인 것도 있는데 하고 나서도 계속 제가 이렇게 오버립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 이것도 되게 귀찮고 <laughs> 되게 많이 오버립을 하는 편인데 여기를 이렇게 줄이면은 내가 굳이 오버립을 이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어지고 겸사겸사 제가 아는 언니 중에 이제 인중 축소를 한 언니가 있는데 제가 원한 것처럼 윗입술이 되게 도톰해지고 되게 예뻐졌더라고요. 근데 흉터가 하나도 없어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디서 했냐고. 그래서 거기 소개받아서 거기를 갈 건데 의료법상 공개는 불가. 그러니까 제가 영상 나중에 제작하게 되면은 수술 브이로그를 또 찍어볼게요. 근데 언제 할진 몰라요. 올해 안 할 수도 있고 올해 아직 일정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부어있으면 안 되는 기간이라서 올해는 안 할 수도 있다는 점. 자, 그래서 근데 립을 안 사온 게 캔메이크 립이 되게 유명하다고 했는데 립이 다 좀 생각보다 웜해가지고 제가 겨울 브라이트거든요. 그래서 웜한 걸 바르면 진짜 얼굴이 죽어요, 많이. 그렇기 때문에 안 사왔습니다. 제가 지금 붙이고 있는 거는 에이블리에서 산 바닥 속눈썹인데 써본 것 중에 제일 별론 것 같아서 추천을 못 해드리겠어요. 자꾸 반으로 쪼개지더라고요. 제가 이러니까 속눈썹에 집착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일본에서 면세점에서 뭘 사왔냐, 또 품절 대란템을 사왔어요. 이게 영상이 올라가는 지금 시점에도 아직 품귀 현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귀한 취급을 받고 있는 <laughs> 아이거든요. 짜라란, 디올 블러쉬인데 한국에서도 재고가 많이 없고 일본에서 그래서 많이들 사온다고 하더라고요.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아서 재고가 별로 없다고 하는데 저는 운 좋게 한 방에 면세점에서 찾았어요. 튀튀? 추추? 테스터를 해보고 제가 안 살 수가 있어야죠, 여러분. 화면 다 비친다. 이 로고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쁘거든요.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영롱 그 자체. 근데 되게 금펄, 은펄, 막 펄이 많이 섞여 있거든요. 발라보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조금 더 올려볼게요. 펄 입자가 눈에 띄고 그렇진 않거든요. 그냥 너무 예쁜데? 살짝 끝에도. 무슨 일이야? 어떡해. 왜 이래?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블러셔 색깔이에요. 와, 색깔. 피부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 거울로 비춰줘야 되나? 손등에만 발라보고 샀는데 보이는 컬러 그대로 발색이 거의 올라와요. 제 피부에는. 거의 이 색깔 그대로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미팅을 하러 갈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